겐지에게 있어서 표창이란 거들 뿐이라는 느낌의 무기입니다. 다른 무기에 비해 특징인 점은 하나만 맞으면 똥딜인 28로 DPS가 낮지만 거리당 데미지가 없고 탄속이 있으며 솔저같이 연발형도 아닌 어떤 면으로 봐도 평범하지 않은 구식 무기입니다. 또 표창은 콤보의 성공률을 높여주는 무기입니다. 콤보 성공률을 높이는 것이 왜 중요한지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겐지가 킬을 내는 최종타는 질풍참일 수도 있고 튕겨내기로 튕겨낸 투사체일 수도, 근접 공격일 수도, 표창일 수도 있습니다. 같이 한타를 미는 것이 아니라면 드물게 팀의 원딜 영웅이나 디바나 윈스턴 같은 영웅이 최종타를 때리기도 합니다. 그런 겐지는 1대1 싸움에서 너무나 다양한 킬각이 있고 다양한 콤보가 있는데, 콤보를 넣은 후에는 스킬이 빠진 뒤로 죽이거나 도망 보내거나 내가 죽는 것 셋 중에 하나여서 최대한 콤보 성공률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콤보가 성공하지 않으면 표창과 근접 공격으로 정리를 해야 되는데 둘 다 거들 뿐의 포스를 내뿜는 무기들입니다. 정리해보면 겐지 입장에서나 본인 입장에서나 표창과 근접 공격으로 대충 소스를 뿌려놓고 콤보로 깔끔하게 한 입에 냠냠 먹는 것이 상대를 개피로 보내주거나 역관광 당하는 대참사를 예방하는 깔끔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콤보로 깔끔하게 끝내지 못하면 시간이 끌려나가고 엄호가 들어오면 근거리 콤보 폭딜 영웅 겐지의 특유의 포지션에 의해 너무나도 취약해집니다. 그리고 표창을 잘 맞춘다면 상대팀 깊숙한 포지션에서 빠르게 암살을 하고 1대1 한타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표창은 거들 뿐이란 느낌이 강하지만 겐지라는 영웅의 가장 밑바닥에 깔려있는 요소로 거짓말 좀 보태서 자신이 구현할 수 있는 피지컬의 한계점이 표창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표창은 가까이 있을 때를 제외하고 두 발 이상을 맞추려면 100% 예측샷으로 쏘셔야 됩니다. 가까이에선 84딜의 hitbox 영웅, 맥크리와 같은 DPS를 낸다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스트리머들이나 BJ들 보면 중거리 이상에서 두세 발 이상 잘 맞추던데요? 라고 물으시면 이건 겐지를 시작하는 유저들의 대표적인 오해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상대가 나를 의식하지 않는 것입니다. 상대가 나를 의식하여 무빙을 치면 아무리 예측샷을 잘 쏴도 운 좋으면 세 발, 보통은 한두 발씩 맞는 것이 맞고 이건 모든 유저들의 공통입니다. 원거리에서 중거리에서 상대가 나를 의식하는데 세 발 연속으로 맞춘다는 것은 수면총을 먼 거리에서 맞추는 것과 같은 포록입니다. 옆에서 보면 상대가 일자 무빙을 하는 것 같고 뒤에 있으면 단순한 움직임으로 보입니다. 의식하지 못하도록 항상 자리를 바꿔야 합니다. 솔저, 맥크리가 아니니까요. 결론은 자리를 옮기고 포지션을 뒤로 잡는 것과 완벽한 예측샷으로 던지는 것, 근거리에선 hitbox 느낌으로 던지라는 것입니다. 표창 명중률은 포지션, 그리고 포지션은 겐지의 일자리, 겐지의 일자리는 상대의 앞, 뒤, 옆, 그리고 깊숙한 곳으로까지 크게 볼 수 있습니다. 표창에 대해 이해를 했다면 연습 방법은 간단합니다. 에임 연습을 하되 상대의 짧은 움직임에서 규칙을 파악하거나 감으로 상대의 이동 경로를 예측해서 던져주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훈련장이든 빠데든 경쟁전이든 표창 3발에 혼신의 힘을 손가락에 주면서 던진다면 궁극기가 1분에 한 번씩 차는 마술을 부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표창을 쏘는 팁입니다. 첫 번째로 탄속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거리가 멀수록 표창이 도착하는데 시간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이 점을 이용해서 시간 계산을 해서 던진다면 많은 입장에선 겐지가 몸통이 안 보이도록 표창을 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팁은 가능하면 붙어서 우클릭을 2단 점프하면서 맞추는 것입니다. 이게 왜 팁이냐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어떻게 보면 중요한 팁입니다. 상대 입장에서 봤을 땐 한 번에 우클릭 두세 발씩 맞아도 겐지가 DPS가 낮은 영웅이어서 겐지의 딜을 좀 느슨하게 생각하는 편이 있습니다. 그러다 화면에 겐지가 점프로 어디론가 사라지고 내 캐릭터가 으억 하면서 쓰러지는 거의 1시즌 맥크리 시절에 섬난 구난 맞은 허무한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까이서 때리는 것이 2단 점프할 때 뽀록이더라도 헤드 맞추는 것이 쉽기도 하고요. 양옆으로 산탄형이어서 높이만 조절하면 되기 때문에 겐지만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